안녕하세요. 자기 전 이야기 Nightbook Story입니다. 잠들기 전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이야기 시작합니다. 말 습관을 바꾸면 관계의 경계가 선명해집니다. 오늘은 내 마음을 지키는 7가지 문장을 정리합니다. 첫 번째, 무례한 말엔 웃지 말기. 웃음은 허용의 신호가 됩니다. 표정은 담담히 그 말 불편합니다. 로 선을 긋습니다. 두 번째, 불편한 말은 바로 끊기. 참을수록 상처가 커집니다. 이 주제는 여기까지요. 로 대화의 문을 닫습니다. 세 번째, 거절은 미안함이 아니라 선택. 죄송하지만 어렵습니다. 짧은 이유, 필요하면 대안 한 줄만 덧붙입니다. 네 번째, 내 기분을 남에게 맞추라고 요구하지 않기. 내 감정은 내가 책임지게요. 기대를 줄이면 갈등이 줄어듭니다. 다섯 번째, 말보다 행동 점검 요구하기. 늦은 사과보다 반복 중단이 핵심입니다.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세요. 여섯 번째, 조용히 거리 두기. 설명이 상처를 키울 때는 접촉을 줄입니다. 차단, 알림 끄기 등 환경부터 정리하세요. 일곱 번째, 조언으로 포장된 비난 구분하기. 그건 조언이 아니라 지적처럼 들려요. 의도를 확인하고 필요한 만큼만 수용합니다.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Nightbook Story에 큰 힘이 됩니다.